직접 해보세요. 신경통을 몇 분 안에 완화해줄 운동 일곱 가지입니다. 좌골 신경통을 앓고 계신가요? 좌골... 뭐, 뭐라고요? 네, 좌골 신경통은 허리 아래 골반, 엉덩이, 다리에 생길 수 있는 통증입니다. 이 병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정말 끔찍한 고통이며 이를 없애기 위해 매우 힘든 수술을 기꺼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는 수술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좌골 신경통에 맞서 싸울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꾸준한 운동 치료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려면 계속 시청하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고 새글 알림 버튼을 눌러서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 첫 번째 운동은 바닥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요가 매트나 담요를 평평한 곳에 깔아주세요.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모든 창문과 문을 닫는 것 잊지 마시고요. 방이 너무 춥지 않게 해주세요. 그럼 시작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첫 번째 운동. 영양 및 체중 감량 전문가 유리 엘캠에 따르면 바늘 눈 자세는 좌골 신경통을 완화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등을 뒤로 대고 누워 무릎을 구부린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리세요. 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감싸고 몸쪽으로 당기세요. 바닥에서 머리를 들지 않은 채로 이 자세를 최소 삼십 초 정도 유지하세요. 각 다리마다 이, 삼 회씩 반복해 주시면 최고의 효과를 얻게 되실 거예요. 두 번째 운동. 이번 운동에서도 무릎을 구부린 채로 계속 바닥에 등을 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팔을 몸 옆에 놓으세요. 그리고 다리를 땅에서 조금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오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운동. 다행히도 이게 마지막 바닥 운동인데요. 테니스 공이 하나 필요합니다. 테니스 공을 엉덩이 아래에 놓고 그 위에 누우세요. 음, 왼쪽이요. 그리고 나서 천천히 움직이면서 아픈 곳을 찾아주세요.
찾고 나면 공 위에 몸을 편안하게 누운 채로 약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동안 조심스럽게 눌러주세요. 그 부분을 위아래로 굴리셔도 됩니다. 그 후에 다른 아픈 곳을 찾아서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굴릴 때 척추 부위는 피해주시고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신다면 바로 멈추세요. 일주일에 오, 십 분씩 한두 번만 반복해주시면 좋은 효과를 느끼실 거예요. 다음은 앉아서 하는 운동들입니다. 네 번째 운동. 이 운동은 사실 요가 동작입니다. 물고기의 반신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으며 척추를 편안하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척추를 강화시키고 간과 신장의 운동을 원활하게 하는 좋은 스트레칭으로 알려진 동작이죠. 바닥에 앉은 상태로 시작해서 다리를 앞으로 구부려 주세요. 왼쪽 다리로 몸을 기울이면서 다리는 여전히 구부린 채로 오른쪽 다리를 왼쪽 허벅지 위로 올리세요. 이제 오른쪽 팔을 펴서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왼쪽 팔을 구부려서 발꿈치를 오른쪽 무릎 위에 놓으세요. 머리와 몸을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틀면서 이 운동을 마무리합니다. 프레첼처럼요. 삼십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왼쪽 다리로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다섯 번째 운동. 두 번째이자 마지막 운동은 더욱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등을 똑바로 편 채로 천천히 앞으로 기울여주세요. 이 자세를 유지한 채 열 번 호흡하시고 첫 번째 자세로 다시 돌아오세요. 각 다리마다 다섯 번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젠 나머지 운동들을 하시려면 자리를 털고 일어서야 해요. 여섯 번째 운동. 서서 하는 운동을 위해 한쪽 발을 의자나 테이블처럼 높은 곳에 올려두고 다리와 발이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하세요. 이 자세에서 허벅지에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최대한 발끝에 가까이 가도록 몸을 천천히 뻗어주세요. 올려놓은 다리를 움직이지 않은 채로 이 자세를 삼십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자세로 돌아가세요. 각 다리마다 이, 삼 회씩 반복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일곱 번째 운동. 운동을 마무리하고 통증을 영원히 없애기 위해서 왼쪽 다리를 구부리고 높은 곳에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오른쪽 발은 한 발자국 물러나 왼쪽 다리를 향해 몸을 최대한 가까이 쭉 뻗어주세요. 이 자세를 유지하고 다섯 번 호흡한 후 다른 쪽 다리도 반복해주세요. 이제 치료 훈련을 모두 마쳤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등, 엉덩이, 다리의 통증이 영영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은 더 유연해지고 골반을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 거랍니다. 일석이조죠? 물론 임신을 하셨거나 심각하고 만성적인 질병을 앓고 계시다면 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의사만이 여러분의 몸이 이 운동들을 견딜 수 있는지, 그리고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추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 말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영상 속 운동을 재밌게 하셨다면 요가를 한번 해보세요. 우선 요가는 신경계 통증을 완화시켜주며 오레곤 건강과학대학교 통증센터의 심리학자 제임스 카슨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요가를 하는 것은 움직임을 더 부드럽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가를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다면 몸매와 정신건강에도 좋다는 요가를 한번 해보실 때가 된 거겠죠. 자주 이런 통증을 겪으신다면 민간요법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생강이나 페퍼민트 오일과 같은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는 겁니다. 생강 오일을 사용하실 땐 생강 오일 네 방울과 코코넛 오일 한 테이블 스푼을 섞어서 아픈 곳에 발라주세요. 생강 오일은 강력한 진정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신속하게 통증을 완화시키는 마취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퍼민트 오일 레시피는 이와 동일하며 항염 효과와 통증 완화 효과를 지니고 있어 좌골 신경통에 대한 놀라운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각보다 식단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연구자들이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를 규칙적으로 섭취할 경우 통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비타민 비 십이와 C 역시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므로 건강한 몸을 위해 이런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먹도록 하세요.
비타민 D의 경우 연어, 굴, 계란 노른자, 버섯과 같은 음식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 십이는 정어리, 소고기, 참치, 유제품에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리고 더 많은 비타민 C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달콤한 노란 파프리카, 파슬리, 키위, 브로콜리, 레몬을 메뉴에 추가해보세요. 샐러리 주스를 매일 만들어 마시는 것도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신선한 샐러리를 썰어서 물을 붓고 믹서에 갈아주세요. 주스가 만들어지면 꿀을 조금 섞어서 하루에 두 번 마시세요. 샐러리는 빠른 속도로 통증과 염증을 완화해 주는데요. 샐러리 주스는 바로 신경통을 겪는 사람에게 필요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증을 제거해 줄 확률을 두 배로 높이기 위해서 생활 습관의 변화를 주셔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자세가 신경계에 영향을 주거나 신경계를 깨뜨릴 수 있기 때문에 바른 자세에 신경을 써야 해요. 또한 너무 무거운 것들을 들지 마시고 하이힐을 너무 자주 신지 마세요. 뭐 저라면 할 수 있겠죠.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어서 하루 동안 거의 앉아 있다면 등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기 위해 간단한 운동을 하거나 이십 분마다 일어서도록 하세요. 기본적으로 더 활발하게 움직일수록 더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고 상황이 느리지만 계속해서 나빠진다면 최대한 빨리 의사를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좌골 신경통을 완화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그럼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 후 친구와 공유하고 구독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항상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